또
조손 가정 같은 경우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가, 그러니까 만약에 부모가 없어요. 아니면 일하러 너무 바빠요, 생계가. 그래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, 할머니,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 손주들을 혼내시지를
혼낼 수도 있겠지만 부모보다는 못하죠.
못하잖아요.
그러다 보니까 뭐가 잘 형성이 안 됩니까?
갈등을 겪고 실제
자아 형성에 어려움을 겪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조손가정인 경우에서는 언제부터 그렇게 만들어져 왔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진짜 어려서부터 그렇게 만들어져 왔다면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갈등이 발생되면 힐링하는 방법 패턴을 몰라요. 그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한번 했다면 그 방향으로 그 패턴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. 습관이. 즉 자아가 형성이 안 된 채 성장을 하는 거예요. 자아 미성숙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조손가정에서는. 빨리 그걸 알아서 그걸 조절하는 방법을 빨리 가르쳐줘야 돼요. 아이들한테.
인간?
아이들이 잘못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잘못했을 때 뭘 해줘야 돼요? 이것도 바로 잡아가는 것도 아이들은 알아야 돼요. 근데 한번 잘못되면 뭐라 그래요? 잘못을 낙인 찍어버리죠. 그건 아니에요. 아이들 때는 그렇게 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아이들 때는 심리장애가 없고 아이들 때는 범죄라는 개념을 도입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.